붉고 푸른 빛이 어우러져 오색빛 무늬가 피어난다. 하늘을 받치는 기둥 아래 연꽃은 만개하고 구름은 한가로이 노닌다. 다섯 가지 빛깔이 빚어낸 천상의 세계. 그 속엔 꽃과 나무, 그 무수한 생명들을 품에 안은 우리의 산과 들, 그 향기가 배어 있다. 상첨의는 조선시대 육품 이상의 신하들이 매일 아침 왕을 알현하고 국사를 논했던 궁중조회 의식이다. 세 번의 북소리를 시작으로 백관들이 도열하고 국정을 보고한다. 화려하게 궁궐을 장식한 단청은 임금의 권위와 존엄을 상징했다. 모두가 우러르는 그곳엔 만민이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운용도가 그려져 있다. 임금이 머무는 자리, 오색 빛깔로 채색된 단청은 왕조의 번영을 기원하고 이름 모를 백성들 모두 평안하게 살아가기를 소망한다.
궁궐의 단청은 건축물이 장엄하게 돋보이도록 화려하면서도 품격을 갖춘 빛깔로 채색됐다. 그 속엔 임금을 향한 백성들의 공경심, 그리고 백성들의 행복을 기원하는 왕실의 염원이 더해져 단청은 바래지 않는 빛으로 남는다. 마음속 크고 작은 소망들은 울림이 되어 불전을 장식한 단청들 사이로 스며든다. 만물의 윤회처럼 반복해서 이어지는 둥근 원의 무늬들. 마음을 비우는 것이 얻는 것이라는 진리를 일깨운다. 천연 안료와 전통 기법으로 채색된 직지사 대웅전 단청은 40여 년이 지난 오늘까지 그 빛을 잃지 않고 있다. 단청장 홍점석 씨는 전통 문양을 연구하기 위해 오래된 사찰을 찾는다. 옛 화승들은 단청을 선과 도를 닦고 깨달음의 경지에 오르기 위한 화두로 선택했다.
오직 많이 그려보고 연습한 후에야 제대로 된 문양을, 그리고 그 속에 담긴 의미를 깨칠 수 있다. 사찰 단청엔 불가의 진리가 담겨 있다. 법당 전면을 장식한 용의 머리는 극락정토를 향해 가는 상상의 배, 그 뱃머리를 상징하고 불교의 본질인 깨달음의 경지를 표현한다. 단청은 그림이 돼 단지 그림으로만 머물지 않는다. 단청장이의 길로 들어선 지 벌써 45해. 늘 기도하는 마음으로 문양을 그리고 색을 입힌다. 초안이 필요 없는 붓가는 대로의 경지. 같은 문양을 수천 번 되풀이한 후에야 단청의 밑그림인 도본을 제대로 그릴 수 있다. 완성된 도본은 선을 따라 바늘로 촘촘히 뚫는 천초 작업을 거친다. 천초 작업이 끝난 도본은 건물에 새겨지는 밑그림이 된다.
단청은 바탕을 닦는 일부터 시작된다. 옹이가 찌거나 패인 곳은 편편하게 때우고 바탕의 결을 매끄럽게 고른다. 아교는 건물의 부식을 막고 색이 곱고 고르게 먹는 작용을 한다. 끓인 아교물로 바르고 말리는 작업을 5번 되풀이한다. 기초 작업이 끝난 바탕엔 산과 들의 푸른 빛을 닮은 밝은 녹색으로 초칠한다. 바늘로 구멍을 낸 도본을 대고 하얀 조갯가루 뭉치로 두드리면 문양의 선이 선명하게 살아난다. 바탕면에 밑그림이 새겨지면 그 본에 따라 채색을 입힌다. 채색은 순서에 따라 이루어진다. 연초록빛 바탕에 제일 먼저 짙은 녹색을 칠한다. 이렇게 칠해진 녹색빛은 짙푸른 숲을 닮는다. 산사의 단청, 그 빛은 맑고 푸르다. 기둥의 붉은색은 곧게 뻗은 나뭇가지를, 처마 아래 푸른 빛은 물오른 잎사귀를 닮았다.
단청은 한국의 자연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온 산과 들이 녹색으로 푸르게 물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단청의 밑바탕을 녹색으로 바르고 그 위에다가 붉고 푸르고 노리고 오색 채색을 그려서 단청 문양을 그리고 있습니다.
단청은 자연의 빛깔로 채색된다. 묵묵히 버티고 선 바위와 차고 맑게 흐르는 물은 흑색과 백색이, 생명을 싹 틔우는 흙은 황색이 된다. 한여름 절정에 달한 자연의 생명력은 적색으로 채색되고 넉넉하게 세상을 품는 하늘은 청색이 된다. 단청은 그렇게 5가지 오방색을 기본으로 한다. 우주 만물은 음과 양, 그리고 오행으로 이루어져 서로 조화를 이루듯 5가지 오방색은 서로 만나고 지나치며 길흉화복을 상징한다. 시간은 많은 것을 잊게 하고 무뎌지게 한다.
비바람과 햇빛을 견뎌낸 지 100여 년. 화려했던 단청의 색은 빛바랜 기억으로만 남았다. 통도사 대웅전 내부 단청은 대웅전이 중건되던 당시의 색과 문양이 350여 년이 지난 오늘까지 그대로 남아있다. 음양오행 사상을 의미하는 태극 문양과 천상의 세계를 바치고 있는 구름. 단청은 자연과 사람이 하나 되는 조화로운 삶을 희망한다. 불상 대신 자리한 부처 그림은 복을 부르고 화를 면하고자 했던 무사람들의 소망을 간직한다.
통도사 대웅전은 부처님의 진신사리와 관련된 불보를 상징하는 건물이기 때문에 당시에 동원될 수 있는 모든 역량이 결집이 돼서 단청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시기에 만들어진 다른 사찰의 단청들과 비교해보면 일단 화려한 금체가 많이 사용됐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다른 데서는 잘 찾아보기 힘든 그 나무를 조각을 하고 조각을 한 위에다 단청을 함으로써 상당히 입체적으로 단청이 되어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유로운 상상의 세계를 그려넣은 별지화는 궁궐 단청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사찰 단청만의 특징이다. 화려한 금체 장식은 현세의 행복과 내세를 향한 우리 모두의 염원, 그 바람을 전한다.
25평 남짓한 사찰에 단청을 올리는 일은 꼬박 석 달이 걸리는 고된 작업이다.
그거 허리네 그거.
한붓 한붓 빛깔을 입혀 건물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는다. 기와 지붕 아래 문창살까지 이어지는 공간마다 꽃이 피고 나무가 자라듯 다섯 가지 빛깔이 새로운 세상을 만든다. 자연의 색을 거스르지 않으며 그 속에 담긴 속내를 표현한다.
이거는 혼자 되는 일은 아니고 우리 모두 사람이 합심이 돼야 좋은 작품이 나오는데 이번에 합심이 잘 된 것 같다. 또 학 같은 게 아주 잘 돼서 깔끔하게 잘 다려져서 요게 이제 제일 마지막 이제 돌이 이게 제일 인물이야. 말하자면 인물이니까 요걸 더 정신을 들여서 위에 더 잘.
이제 단청장이도 몇 남지 않았지만 함께 길을 가겠다고 나선 제자들이 있어 외롭지만은 않다.
아니라 간다나마리나야 마발미살발다 사다나 아바마라미 수다감다냐 타오마로게 아로가 마지
미약한 나와 우리들의 마음이 전해진다. 다섯 가지 빛은 길함과 행복을 부르고 흉함과 재앙은 멀리 가라 한다. 오색 구름은 천상의 세계를 이루고 붉고 푸른 빛깔들은 지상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 귀하디 귀한 존재라 한다. 도시 한가운데 인공의 불빛들 사이에서 바래지 않는 찬란함으로 단청이 빛을 발한다. 나를 돌아볼 수 없을 만큼 바쁘게 살아가는 도시의 일상. 단청은 나무에게 그랬듯 나와 우리들의 삶을 귀하게 그리고 아름답게 한다.